네, 여기는 50일차, 이제 드디어 50일이 되었네요. 50일차 노지고추고요. 여기 이제 고추들이 비도 오고 그러니까 성장을 잘 합니다. 그래서 비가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고추가 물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고추가 물을 싫어해요. 그게 맞추기가 참 어렵습니다. 물을 얼마만큼 줘야 되는지, 많이 줘야 되는지, 적게 줘야 되는지 참 많이 어려운데요. 자, 이제 이때쯤 되면은 50일차쯤 되면은 이제 얘네들이 이제 칼륨도 조금씩 필요를 합니다. 이제 줄기도 두꺼워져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칼륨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칼륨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칼륨에는 우선 첫 번째는 염화칼륨이 있습니다. 예, 칼륨이 가리거는 아시죠? 가리입니다. 가리. 우리가 많이 하는. 그래서 염화칼륨은 저도 그 염화칼륨을 많이 쓰는데, 염화칼륨은 가장 저렴합니다. 근데 이제 염화가 있어 가지고 하우스에서 염류 집적 때문에 조심을 좀 해야 되고요. 그래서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칼륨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염화칼륨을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황산칼륨이 있습니다. 황산칼륨에는 황이 있기 때문에 이 황은 당도와 고추의 향 증가를 시키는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를 크게 하려면은 비대에 도움을 주는 이 칼륨인 황산칼륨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 황산칼륨은 대신에 염류 직접이 적어서 사용하는데 하우스에도 이제 사용하기엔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제 황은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질산칼륨이 있습니다. 질산칼륨은 질산과 칼륨의 효과를 한 번에 주기 위해서 질산칼륨을 쓰고요. 이 질산에 들어있는 질소는 작물 전체의 성장과 비대에 영향을 주고요. 그래서 대과 생산과 수세를 올려야 할 때 이 질산칼륨을 같이 씁니다. 그래서 질산칼륨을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NK 비료 있잖아요. 이 NK 비료는 그대로 말 그대로 N 요소와 K 칼륨, 염화칼륨이 섞인 비료를 NK 비료라고 해요. 그래서 NK 비료는 질소, 즉 요소와 염화칼륨이 같이 섞여 있구나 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질산칼륨이 칼륨하고 이 질소가 있는데 이 질소가 바로 질산태 질소입니다. 그래서 조금 비싸요. 바로 이제 주면 효과를 바로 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인산칼륨이 있습니다. 인산칼륨은 쓰냐면은 우리가 질소를 많이 주면은 웃자라잖아요. 그래서 이 인산칼륨을 넣으면은 질소 흡수와 새순 발생을 억제시킵니다. 그래서 억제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제 억제제 쓰는 것 대신에 인산칼륨을 쓰면은 억제제 역할을 합니다. 대신에 이제 인산칼륨을 쓰면은 꽃눈 형성과 뿌리 활착을 좋게 해요. 대신에 인산이 들어있어서 또 가격이 좀 셉니다. 그래서 이 칼륨의 역할은 다 아시는데 이 고추를 크게 하는데 영향을 줘요. 그리고 이 고추 나무를 굵게 하고, 그리고 양분 이동하고 에너지 생성을 촉진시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칼슘하고 혼합이 가능한 건 뭐냐면은 염화칼륨이랑 질산칼륨은 칼슘과 혼합이 가능해요. 하지만 칼슘하고 혼합이 불가능한 것은 황산칼륨, 황이 들어있어서 그러고요. 인산칼륨, 인이 들어있어서 이거는 칼슘하고 혼합하면 안 됩니다. 그것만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칼슘하고 혼합이 가능한 것은 염화칼륨, 질산칼륨, 칼슘과 혼합이 불가능한 것은 황산칼륨, 인산칼륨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